안녕하세요. 교육농장 배양농원 백호쌤입니다. 오늘은 테라리움 만들기 해보려고 합니다. 테라리움은 유리 화분에 여러가지 식물을 심는 경우가 다양한데 테라리움은 이제 심는 식물에 따라서 모양이 다양합니다. 이끼를 이용해서 식물을 심기도 하고 또 다육이 종류를 많이 활용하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저는 공기정화식물 이오니아를 이용해서 테라리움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에 테라리움에 이용되는 건 다양한 색모래를 활용할 겁니다. 색모래가 이쁘죠? 근데 얘를 이제 여기다 넣어서 여러 가지 층을 만들고 모양을 만들고 자기 생각대로 흙을 넣으면서 모양을 꾸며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색모래 테라리움 만들기입니다. 네, 색모래가 지금 5가지 색모래에다가 마사토를 활용해서 테라리움 만들어 볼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액세서리도 들어가서 유리 화분에 이쁜 모양을 만들 겁니다. 네, 유리 화분을 이용해서 테라리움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테라리움 종류는 아주 많고 다양합니다. 그리고 유리 화분에다 심어서 실내에서 키우는 것을 테라리움이라고 합니다. 이 유리 화분 안이 하나의 세계입니다. 정원이죠. 미니 정원. 네, 정원도 사람마다 다 틀리듯이 틀리게 만들듯이 지금 저희는 동그란 유리 화분을 이용해서 테라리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색모래 이렇게 다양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미니 정원을 꾸며줄 액세서리들입니다. 네, 마사토 밑에다가 우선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 됩니다. 밑에 깔아줍니다. 얘가 밑에서 이제 물기가 내려오면은 얘가 물기를 머금어 줄 흙입니다. 마사토. 네, 이렇게 모래 중에서 굵은 모래 마사토입니다. 여기다가 색깔 4가지 색깔이 있고 그 다음에 하얀색이 있죠. 이렇게 5가지 색인데 얘는 나중에 마무리 해줄 색모래이고 우선 요 4가지 갖고 이 화분에서 흙을 넣으면서 이 옆에를 꾸며주는데 어느 색을 쓰는 건 자기 마음입니다. 선생님은 우선 파란색, 색모래, 네, 바다색 같죠? 네, 밑에다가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넣어봤어요. 자, 이렇게 한 수저 이렇게 넣으니까 벽으로 파란 색모래가 보이죠? 네, 이 수저를 이용해서 저는 이제 두 수저를 여기다가 부어봤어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노란색 색모래를 써보기로 하겠습니다. 벽 쪽으로 흙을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퍼서 벽 쪽으로 두 수저 넣어봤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이렇게 엎드려지기 쉬우니까 이쪽으로 옮겨봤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색모래로 옆쪽으로 한번 또 넣어봤습니다. 네, 이제 세 가지 색 들어갔죠? 세 가지 색 이렇게. 그 다음에 녹색. 네, 색깔이 유리벽으로 이렇게 컬러풀하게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유리벽으로 보이는 색모래로 가까이, 네, 이렇게 유리벽을 보세요. 벽. 이거 넣는 거에, 이거 색모래 넣는 데 따라서 이 벽에 이 색깔이 달라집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네 가지 색을 넣었어요. 나머지 또 색을 또 넣어볼 건데, 넣는 색을 벽에 비치는 이 색물의 색은 본인이 알아서 상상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이 수저로 하는데 저는 아까 파란색을 먼저 넣었는데 이번에 또 파란색 넣어보려고 해요. 이 파란색을 어디다 넣을 거냐면 어디다 넣을까? 네, 저 여기다가 넣어 볼게요. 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빨간색 위에다가는 이제 노란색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파란 녹색을 넣어볼게요. 네, 이 색모래 갖고 유리 화병에 그림을 그리듯이 네, 이렇게 색이 다양하게 벽에 보이죠? 네, 이렇게 하고, 네, 두 번 넣었는데 이제 마지막 거 이제 다 넣어볼게요. 어디에다 넣느냐에 따라, 어느 색을 먼저 넣느냐에 따라 벽 모양에 비치는 이 색모래가 모양이 틀려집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은 더 잘하실 수 있어요. 저는 그냥 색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위에를 하얀 색모래로 덮어주겠습니다. 위에를 하얀 색모래로 싹 백색 모래사장을 만들겠습니다. 네, 백색 모래사장을 만들겠습니다. 네, 이렇게 맨 위에는 백색 모래사장을 만들고 이 밑에는 색모래가 유리벽에 주는 모양. 예, 이쁘죠? 네, 여기다가 이제 이 백색 요 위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려봅니다. 네, 조개 껍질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요. 자, 공기정화식물 이오니아 싹 올려줍니다. 네, 자기가 놓고 싶은 대로 놓으면 돼요. 그리고 버섯 형제들이, 네, 요렇게 또 집을 지켜주고, 그 다음에 무당벌레, 네, 자기가 붙이고 싶은 데다 붙이세요. 안에다 붙여도 되는데 저는 바깥에다가 얘가 옆에가 접착성이 있어요. 그래서 네, 이렇게 붙여줬어요. 그리고 제 이름 배꽃샘, 네, 요렇게 해서 오늘 테라리움 만들어 봤습니다. 테라리움은 여러 가지 식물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데 저는 오늘 여러분하고 이렇게 공기정화식물 이오니아로 테라리움 깔끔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오니아는 공기정화식물인데 일부러 물을 주지 않고 분무기로 2, 3일에 한 번씩 뿌려주면 됩니다. 네, 오늘 색모래를 이용한 테라리움 만들기 해봤습니다. 초등학생이나 어르신들 이렇게 같이 만들어 보면 힐링의 시간도 되고 즐거움도 느낄 겁니다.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 조금 밋밋해서 네, 작은 돌멩이 또 치장으로 해봤습니다. 네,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세요. 이렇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배꽃쌤 테라리움 만들기 수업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